반갑습니다. 워런 버핏 주총 발언부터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옵티머스, 그리고 세미트럭까지 다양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워런 버핏 주총의 일부분 더빙 영상으로 함께 보겠습니다.
교통사고가 오십 퍼센트 감소하면 사회에는 좋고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안 좋겠지만
But, but
우리가 추구하는 것은 사회에 좋은 일입니다.
what we're looking for.
사회에 좋은 것을 추구한다라고 발언한 워런 버핏. 그리고 교통사고, 사고율을 줄이는데 가장 큰 공헌을 하는 것은 바로 테슬라의 에프에스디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나온 데이터만으로도 얼마나 많은 교통사고를 에프에스디가 줄일 수 있는지 잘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놀랍지만 미국에서는 연간 오만 명에 가까운 사람이 교통사고로 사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스디가 확대되면 확대될수록 이 수치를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감소시키게 되며 에프에스디 발전에 따라서 이보다 더 높은 수치의 감소 역시 가능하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같은 경우는 웨이모의 주행 영상입니다. 웨이모 같은 경우 다양한 센서를 장착하고 있지만 이런 센서와 상관없이 계획 부분에서 부족함을 보여주며 역주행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도 비슷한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영상 같은 경우 미국에 계신 키트님께서 본인의 에프에스디 경험 영상을 올려주셨는데 에프에스디로 테슬라를 주행하다가 역주행하는 차량을 마주치게 됩니다. 마치 웨이모와 같은 실수를 하는 차량이 등장했음에도 불구하고 에프에스디는 역주행 차량마저 문제없이 피해서 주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운전할 때 실수를 많이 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자율주행에서도 계획 부분이 제대로 완성되지 않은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똑같은 실수를 한다는 것을 볼 수 있으며 테슬라의 자율주행이 다른 자율주행 혹은 사람의 운전보다 얼마나 안전한지를 잘 보여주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역시 글을 남깁니다. 워렌 버핏이 테슬라 포지션을 가져가야 합니다. 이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움직임입니다. 사회적으로 좋은 일을 하고 싶다라는 워렌 버핏의 말이 진실이라면 테슬라 매수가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다라는 점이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이제 워렌 버핏 같은 경우 과거 애플을 매수한 적도 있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성장성이 높고 투자 수익률이 높은 주식에 투자할 가능성 역시 열려 있으며 테슬라를 단순 투자 관점에서 본다 하더라도 지금처럼 장기 투자에 진입하기에 좋은 시점이 없기도 합니다. 지금 보시는 테슬라 에프에스디 영상을 먼저 함께 보며 왜 테슬라가 너무나도 매력적인 구간인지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엣지 케이스님께서 공유해주신 영상인데 일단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내용은 얼마나 많은 사물을 한 번에 잘 인식하는지, 얼마나 많은 보행자들을 정확하게 인식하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잡한 상황에서 우회전을 해야 되는데 에프에스디만으로도 정확한 타이밍을 잡아냈으며 또 이렇게 차가 가다가 사람들이 멈추니까 이를 인지하고 그대로 우회전을 성공시킵니다. 아주 뛰어난 수준 에프에스디를 볼 수 있는 것이죠. 또한 이런 에프에스디의 발전 속도는 점점 더 빨라지고 있으며 결국 핵심은 에프에스디를 직접 사용하는 사람들이 몸으로써 느끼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아, 이거는 정말 거의 다 왔구나, 이제 없으면은 차량을 운전을 못하겠다라고 느끼는 순간이 가장 중요한데, 이 순간을 느끼는 사람들 중 한 분이 월가 모건 스탠리의 아담 조나스입니다. 아담 조나스 씨가 남긴 십이 점 삼 점 육 경험을 보게 되면 필요할 때는 신중하게, 필요할 때는 적극적으로, 보행자와 관련해서는 더욱더 조심스럽게 운전을 하며 부드럽게 작동을 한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전 버전과 비교해보면 전반적으로 눈에 띄게 개선이 되었다라는 본인의 의견을 밝힙니다. 이렇게 보수적인 월가에서조차 에프에스디의 능력에 대해서 눈을 뜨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신기술이 확산되는 패턴을 보게 되면은 댐과 비슷합니다. 일정한 임계점을 넘기 전까지는 아무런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임계점을 넘어버리면 댐이 무너지게 됩니다. 비슷하게 신기술도 모두가 인정할 만큼 혁신적인 기술이 등장하게 되면은 그 이전에는 전혀 변화하고 있지 않는 것 같다가 갑자기 변화의 속도가 가속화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점점 더 그 임계점에 다가가고 있는 구간이 바로 지금입니다. 그 밖에 산업 내 다른 경쟁자와 비교해도 테슬라의 포지션은 아주 매력적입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는 누적 잉여 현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기차 기업 중에 테슬라처럼 높은 누적 잉여 현금 흐름을 가진 기업은 존재하지 않으며 대부분 점점 더 영업을 하면 할수록 돈이 새어나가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 최근에 잉여 현금 흐름이 마이너스를 기록하였지만 놀랍게도 이는 미래를 대비하는 AI 투자가 더욱더 공격적으로 진행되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며, 테슬라가 이처럼 공격적인 투자를 할 수 있는 이유 자체가 그동안 영업을 통해서 많은 현금을 쌓아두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경쟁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계속해서 적자를 보고 있었고 돈이 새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추가 투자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상당히 힘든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는 금리 인하가 조금이라도 빨리 되고 경제가 살아나서 숨통이 트이길 기다리고 있는데, 테슬라는 여기서 더 나아가서 공격적으로 미래에 대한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점에서도 역시 장기 투자 관점에서 보면 아주 매력적인 구간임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일부 시장을 보게 되면은 테슬라가 약점을 보이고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이제 독일 시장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서도 상당히 규모가 있는 시장인데 사월달 판매량이나 이천이십사 년 판매량을 보게 되면은 이천이십삼 년보다 낮을 뿐만이 아니라 이천이십이 년보다도 낮습니다.
이렇게 독일에서 많이 팔리지 않기 때문에 사실 전기차가 많이 위험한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거는 전체 큰 트렌드입니다. 전체 큰 트렌드를 본다라는 거는 단순하게 한 분기 혹은 연 단위가 아니라 이, 삼 년 혹은 그 이상을 보는 것이고 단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라 더욱더 많은 시장을 보는 것입니다. 특히나 단일 시장을 볼 때는 그 시장에만 영향을 주는 변수 역시 함께 봐야 되는데 독일 같은 경우 아주 중요한 변수에 변화가 있었습니다. 바로 보조금 삭감이 있었고 이 보조금 취소로 인해서 역시 전기차 판매량이 직접적으로 영향을 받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독일은 그나마 양반이기도 합니다. 여기에서 또 추가로 봐야 되는 변수는 각 국가마다 내연차 제조회사가 존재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전기차 판매량이 크게 차이가 나기도 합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일본과 한국을 예로 들 수 있고 미국도 포함이 되죠. 독일 같은 경우도 내연차 제조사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영향도 분명 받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보조금이 삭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정도 선방을 하고 있는 모습이며 이것보다 더욱더 중요한 거는 유럽 시장 전체를 볼 필요가 있으며 단순하게 한 분기 두 분기보다는 단연간의 트렌드를 생각하는 게 핵심이기도 합니다. 테슬라에서 아주 중요한 영상을 공개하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작업을 하고 있는 옵티머스 영상입니다. 이 영상을 함께 보면서 영상에 나오는 주요 포인트도 살펴보겠습니다. 왼쪽 아래 보면 자막이 나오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옵티머스가 유용한 일들을 하고 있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현재는 일 배속으로 재생이 되고 있으며 배터리를 분류하는 작업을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테슬라 차량과 똑같은 에프에스디 칩을 통해서 투디 카메라만을 통해서 그리고 end-to-end 신경망을 통해서 이 작업이 진행된다라는 게 핵심입니다. 그리고 지금 장면도 상당히 재밌는데 카메라가 바뀌게 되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카메라를 보다가 옵티머스가 보는 화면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뀌게 되면은 크게 두 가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가 이렇게 동그랗다, 약간의 굴곡이 있는데 이 굴곡을 굳이 교정하지 않았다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이 색상도 바뀌게 됩니다. 원래는 붉은색 통이었는데 조금 오렌지 색상으로 바뀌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굴곡이나 색상 보정을 할 필요가 없다. 왜냐면은 옵티머스는 이런 원 데이터만으로도 트레이닝을 통해서 모두 다 학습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다양한 작업자들이 존재하는데 이것 때문에 옵티머스가 사람을 따라서 움직였다라고 이야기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건 사실이 아니죠. 마치 테슬라의 에프에스디처럼 실제 사람이 운전하는 데이터를 바탕으로 모방 학습을 시키는 게 트레이닝 과정에서 초기에 가장 효율적입니다. 에프에스디 같은 경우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자율주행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걸 그대로 모방하면 되지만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이 모방할 자료가 없죠. 그래서 그 모방할 자료를 현장에서 바로 제공해주는 모습이고 그 자료를 바탕으로 end-to-end 신경망을 학습시킨 결과 이런 배터리 분류 작업까지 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역시 중요한 거는 단순하게 코딩을 통해서 배터리 분류 작업을 할 수 있게 된 것이 아니라 테슬라의 일반화된 자율주행처럼 이렇게 한번 학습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다양한 상황에서 똑같이 사람처럼 작업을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갖추게 됩니다. 똑같은 컴퓨터와 똑같은 방식으로 휴머노이드까지 트레이닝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점 역시 또 장기적으로 봤을 때 테슬라가 아주 매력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이 옵티머스와 관련해서 일론이 추가 정보를 공유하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옵티머스의 손이 스물두 개의 자유도를 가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을 하였고, 이 자유도라는 게 얼마나 많은 관절을 구부릴 수 있거나 회전할 수 있느냐를 나타내기 때문에 자유도가 높아진다라는 말은 훨씬 더 유연한 작업이 가능해진다라는 의미이고, 이십이의 자유도는 이전 자유도와 비교했을 때 두 배로 높아지는 수치입니다. 또한 더욱더 사람과 비슷하게 바뀐다는 언급을 하기도 합니다. 마치 사람의 액추에이터처럼 실제 액추에이터 역시 팔뚝으로 옮겨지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 다음에 토니 세바님께서 아주 흥미로운 리포트를 새롭게 공개하기도 하였습니다. 토니 세바님은 벌써 여러 번 다루었지만 이천십 년도 에너지 시장의 미래를 정확하게 예측하기도 하였고, 지금 보시는 자료 같은 경우 이천십사 년도에 만들었던 리튬 아이온 배터리 가격인데 정확하게 예측을 하였으며, 심지어 전기차 시장 역시 십 년, 이십 년을 앞서서 정확하게 예측한 분입니다. 이 토니 세바님께서 새롭게 만든 리포트를 보면 바로 휴머노이드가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재미난 타이틀이 달려있는데 이번엔 우리가 말입니다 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전에 전기차와 관련해서 토니 세바님이 했던 말이 자동차가 말 시장을 대체했던 것처럼 전기차가 자동차 시장을 대체한다라는 리포트였는데, 이번엔 우리가 말이다 라는 말은 우리 사람이 제공하는 노동력 시장이 휴머노이드에 의해서 대체되게 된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와 함께 또 상당히 많은 주요 포인트를 정리해 주셨는데 몇 가지만 함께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살펴볼 내용은 휴머노이드 로봇의 노동력 대체는 불가피하다, 일어날 수밖에 없는 미래다 라는 걸 명확히 밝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휴머노이드가 노동력 시장에 투입되는 순간 노동 시스템 자체가 완벽히 새롭게 탄생되게 됩니다. 이렇게 노동시장 자체가 개편된다라는 말은 일자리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이게 중요한 건데, 이제 일론이 과거 이야기했던 것처럼 휴머노이드가 대신하게 되는 일은 반복적이고 지루하고 위험한 일을 대신하게 됩니다. 이런 일들을 휴머노이드가 대신함으로써 물론 일자리가 사라지는 부분도 분명히 있겠지만 이건 일자리의 제거가 아니라 변동이 되게 됩니다. 반복적이고 힘들고 위험한 일을 휴머노이드가 대신함으로써 사람은 다른 일에 더욱더 집중을 할 수 있는 미래가 펼쳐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서 제품과 서비스는 더 저렴해지게 되고 제품의 질도 더 높아지게 되며 생산성은 급증하게 될 것입니다. 일론 같은 경우는 이런 미래를 더 이상 경제의 의미 자체가 사라질 수 있다라고 표현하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투자는 이제 국가적 관심사로 떠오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휴머노이드에서도 역시 가장 앞서 있는 게 테슬라이기도 합니다. 전반적으로 휴머노이드 시장에서 아직까지는 크게 의미 있는 일을 못하고 있는 게 맞기는 합니다. 그런데 작업의 범위가 작으면 작을수록, 그리고 그 작업의 유연성이 낮으면 낮을수록 이를 휴머노이드로 대체하기 쉽습니다. 테슬라 에프에스디처럼 end-to-end가 아니라 정확하게 프로그래밍해서 이 일만 하면 된다라고 사람이 논리적으로 코드를 짜면 쉽게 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마치 어딜 가도 처음 보는 곳에서도 자율주행이 가능한 테슬라 차량처럼 처음 보는 작업도 작업이 가능한 로봇을 만들기 위해서는 결국 end-to-end가 필요하고, 이런 접근법에서 가장 앞서 있는 게 테슬라이기 때문에 역시 테슬라가 매력적인 이유가 되기도 합니다. 이 다음 영상 역시 어, 너무 멋진 영상입니다. 지금 이 영상 같은 경우는 스페이스X에서 만든 EVA suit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EVA suit이라고 하면은 우주복인데 우주선 안에서 입는 우주복이 아니라 우주선 바깥에서 작업을 하기 위한 우주복입니다. 그래서 이게 우주 공간일 수도 있고 다른 행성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스페이스X의 우주복을 보게 되면 아주 단순한 모습입니다. 항상 줄임으로써 더 많은 것을 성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일관된 모습을 일론이 운영하는 모든 기업에서 볼 수 있습니다. 과거 스페이스X는 이십육억 달러로 드래곤 스페이스X 우주선을 개발했습니다. 그런데 보잉 같은 경우는 사십이억 달러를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스페이스X보다 개발하는데 사 년이 더 걸렸습니다. 스페이스X는 어떻게 더 적은 돈으로 더 빨리 개발을 할 수 있었을까? 게다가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 원과 투를 보게 되면 디자인 자체도 전부 다 바뀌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일론은 보잉에는 비기술적인 관리자가 너무 많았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얼마 전 살펴봤던 일론 머스크의 성공 공식에서 볼 수 있듯이 일론은 항상 충분히 줄이고 난 다음에 십 퍼센트를 덧붙이는 과정을 통해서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를 통해서 비용을 낮출 뿐만이 아니라 개발 속도도 더 올리고 그 다음 버전을 개발할 때는 이전 버전과 전혀 다른 훨씬 더 뛰어난 버전을 개발하기도 합니다. 아직까지도 일론이 사람을 해고하는 것과 관련해서 우려를 표현하는 경우가 종종 있지만 일론 머스크가 운영하는 기업들의 일관된 성공 방정식이 이번에도 적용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지금 보시는 기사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나왔던 아주 재미난 기사입니다. 지엠의 씨이오 마리 바라가 이천이십오 년까지 테슬라를 따라잡겠다라고 공언을 합니다. 완벽하게 따라잡겠다라고 했는데 이 말은 완벽하게 현실로 실현이 되지 않았고 그저 웃음거리만 되고 있습니다. 많은 기업에서 테슬라를 따라잡겠다라고 매년 말을 하고 있고 지금 또 나오지만 항상 같은 패턴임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그 밖에 세미와 관련된 소식이 나오기도 하였습니다. 월마트에서 테슬라 세미를 인도받고 또 과거와 비교했을 때 주문량을 세 배로 늘렸다라는 소식입니다. 현재 테슬라 세미를 사용하는 곳은 펩시코, 마틴 브라워, 그리고 이번에 확인된 월마트입니다. 월마트에서 사용하는 세미는 이 영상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타이밍 자체도 아주 좋은 타이밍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번 어닝 자료에서도 확인했듯이 기가 네바다 옆에 세미를 생산할 공장을 또 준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통해서 점점 더 많은 기업들이 세미에 대한 주문도 늘리고 있는데 사이버 트럭과 함께 세미 트럭 역시 생산량이 올라감에 따라서 더욱더 우리 일상으로 스며들게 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 오늘 또 방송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